안녕하십니까. 말씀과 함께 위드워즈 정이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일 장의 이야기를 좀 나누고 싶습니다. 누가복음은 누가가 기록한 거 다 잘 알고 계시죠? 사실 뭐 누가복음에 누가가 자기 자신의 이름을 기록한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기록의 내용이 다 데오빌로 각하에게 쓴 글로 나옵니다. 그러면서 항상 우리가라고 표현이 돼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그 바울과 함께 동행했던 그 누가를 아, 이 누가복음의 저자 그리고 사도행전의 저자라고 인정하고 있죠. 누가는 그 일 장에서 두 사람의 이름을 언급합니다. 하나가 데오빌로 각하고요. 데오빌로 각하에게 이 글을 썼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데오빌로라는 이름은 데오스 플러스 필로스라는 단어가 합쳐진 겁니다. 데오스는 하나님이라는 뜻이고요. 필로스는 친구, 또 사랑하는 이런 뜻이죠. 합쳐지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의 친구, 이런 이름입니다. 뒤에 각하라고 이름을 쓴 것을 보면 이 사람이 로마 제국의 아주 고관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위직에 해당되는 사람인 거죠. 그 사람이 정말 이름이 데오빌로인가는 좀 의문스러운 것은 아마도 이 사람이 로마의 그 고관이지만 기독교로 개종을 하고 그도 기독교의 신자가 되면서 하나님을 너무도 사랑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사람 이름을 데오빌로라고 이렇게 칭한 건 아닌가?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 누가가 데오빌로에게 이 글을 쓴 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모든 행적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게 되었어요. 누가는 의사였기 때문에 예수님이 행하셨던 모든 일들을 차례대로 잘 기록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행적을 다 따라서 우리가 볼 수 있게 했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다큐멘터리나 영화를 찍을 때에 누가복음을 참고해서 하는 이유가 너무 기록이 잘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참 감사하죠. 누가가 이 데오빌로에게 쓴 그 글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이해하게 된다고 얘기한 것처럼 어쩌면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누가 같은 사명을 주신 건 아닐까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예수님의 그 일하심을 잘 설명할 수 있어야 그들이 예수님을 믿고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거잖아요. 누가가 데오빌로 각하에게 이 글을 썼던 것처럼요. 저는 저뿐만 아니라 영상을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도 이 누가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하고 깨닫고 그것을 또 누군가에게 잘 설명해주는 그런 사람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가는 또 한 명의 이름을 언급하는데요. 바로 요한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세례 요한이죠. 예수님의 행적을 차례대로 기록한다라고 했는데 그 전에 요한의 탄생부터 누가는 적고 있습니다. 요한의 아버지인 제사장 사가랴에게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아들을 주겠다고 말하고, 그리고 그 아들을 요한이라고 이름하라고 하고, 그 아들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죠. 누가복음 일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물론 사가랴야 늦은 나이에 아들을 얻는 거니까 너무 좋겠죠. 그러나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많은 사람들이 기뻐한다고 얘기합니다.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음이라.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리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이 가브리엘이 한 이 이야기를 네 가지로 다시 한번 요약하면 이렇게 돼요. 첫째, 요한의 탄생을 많은 사람들이 기뻐할 것이다. 둘째, 요한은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않는 구별된 사람, 곧 나실인이 될 것이다. 셋째, 요한은 이스라엘 자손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역할을 감당하게 될 것이다. 넷째, 요한은 엘리야의 심령으로 와서 아버지 하나님 마음을 자식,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할 것이다. 이렇게 네 가지를 강조하게 됩니다. 그건 뭡니까? 요한의 탄생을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기다렸고 기뻐하게 될 거다. 그 이유는 요한을 통해서 요한이 등장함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은 하나님의 마음이 자신들에게로 다시 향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그걸 깨달은 자녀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시 그 마음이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니까요. 사실 이 말씀은 말라기서 사 장 오 절부터 육 절 말씀에 이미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이 말라기서 사 장 오 절 육 절의 말씀이 바로 세례 요한의 등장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말라기 선지자는 예수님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사백 년 전의 선지자입니다. 구약 성경의 마지막 성경이며 구약의 예언자 중에 마지막 예언자입니다. 이 마지막 예언자가 이 마지막으로 예언한 것이 후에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날 거고, 그 선지자가 일어나면 하나님의 마음이 백성들에게로 다시 향하는 거고, 그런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다시 돌이키게 될 것이다. 이것이 말라기서의 예언의 말씀이었어요. 그리고 사백 년 동안 예언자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대체 그 말라기에서 말씀하신 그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가 누구일까 궁금했습니다. 십 년, 이십 년, 백 년을 기다리고 이백 년을 기다리고 삼백 년, 사백 년을 기다려도 그 사백 년 동안 아무런 선지자가 나타나지 않아서 이때를 하나님의 침묵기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그러던 중에 요한이라는 사람이 등장한 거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요한은 낙대 털옷을 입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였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그 요한을 보고 너무 오랜만에 사백 년, 사백 년 만에 선지자가 등장하는 것 같아서 사람들의 마음이 흥분되기 시작한 거죠. 아, 드디어 하나님이 우리 백성들을 돌아보기로 하셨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다시 향하게 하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필요했나요? 하나님 마음이 자녀에게로, 자녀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오셔야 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야 사람들의 마음이 준비돼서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 것이니까요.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한 토양을 준비하는 자가 바로 요한이었던 거죠. 그 누가는 예수님의 행적에 대해서 말하기 전에 이 모든 일들은 구약 성경에 예언되었던 일이다 라고 데오빌로 각하에게 설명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데오빌로 각하여, 이것은 이 시대에 갑자기 일어난 어떤 사건이 아닙니다. 이것은 구약 성경의 말라기 때부터 약속되었던 일입니다. 그것을 증명할 수 있는 것이 세례 요한이 먼저 이 땅에 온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이 자녀에게로 향하고 자녀의 마음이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는 이 상황 속에 예수님이 탄생하고 이 땅에 오시는 것입니다. 누가는 데오빌로 각하에게 이 모든 것이 구약 성경의 말씀이 이루어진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역사를 설명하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요한의 탄생은 너무 중요합니다. 요한이라는 사람이 등장함으로 하나님의 마음이 자녀들에게로 향하게 되었으니까요. 그리고 자녀들이 하나님께로 마음이 돌이키게 되었으니까요. 아, 요즘 이 코로나 시기에 우리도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서 일하시나, 이 온 세계가 겪고 있는 이 아픔 가운데 하나님은 과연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실까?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려고 하시는 것일까? 어떤 마음일까? 우리 모두 궁금해합니다. 마치 하나님이 잠깐 이 전염병에 대해서 침묵하는 것 같은 시간을 갖기도 합니다. 우리 교회도 어떻게 해야 될지, 믿는 자들도 어떻게 해야 될지 당황하고 있는 이런 시기죠. 우리에게도 정말 하나님의 마음이 필요한 때입니다. 하나님 마음이 우리에게로 다시 돌아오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다시 마음이 돌아가야 되는 아주 중요한 시기인 거죠. 이 말씀 보면서 저는 아 그래, 요한이라는 사람이 등장해야 되는 거구나. 그럼 이 시대의 요한은 누굴까? 먼저 복음을 받아들인 그리스도인 우리가 아닐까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바로 여러분들 아닙니까? 예수님을 영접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요한의 사명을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세례 요한처럼 하나님의 오심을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처럼 누가 듣거나 아니거나 하나님 마음을 백성에게로 향하도록 외치는 자로 살아갈 때, 부르짖을 때, 그런 요한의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보내어 주셔서 이 땅을 치유하시고 이 땅을 다시 하나님 나라로 회복하게 하여 주실 거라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누가가 이 누가복음 일 장에서 맨 처음 요한을 먼저 등장시킨 건 요한과 같은 사명을 가진 자가 필요하다는 것을 설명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저는 이 시대의 누가가 우리에게도 똑같이 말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시대에도 그 하나님 마음을 백성들에게 돌이키게 하는 요한이 필요하다. 우리가 그 요한의 사명을 감당하는 모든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